지을 수 있, 있다고 생각하셨죠? 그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대부분 와, 좀 기술적 아는 사람들은 와가지고 딱 둘러봐요. 아, 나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 다 망했어. 다 무너졌어요. 태어난 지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공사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천십칠 년도에 올라갔어요. 정상적으로는. 올라가, 최초로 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고추도 심어보고, 뭐 무도 심어보고, 여러 가지 깨도 심어보고, 이런 가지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니라 작물이 얼마나 잘 된가 보려고 심었고. 에어하우스 사장님 소개로 무학산 당도고추를 딱 했어요. 해당 같은 이만한 큰 고추. 근데 일본 수출한다고 해서 아우 이러기도 좋아요. 가보니까 고추가 크니까 인건비가 덜 들어가잖아요. 또 많이 더 열려요. 무게도 나가고 그러니까 어? 남들은 안 하니까 돈 좀 벌어보겠다고 딱 시작했는데 농사를 잘 지었어요. 저기 아까 단동 단동 세 동짜리하고 여기 천평짜리 하나하고 해서 똑같이 정식에 구월달 정식에서 키워봤는데 확실히 여기가 훨씬 잘 큰 게 온도가 낮은데도 겨울에 구월달에 고추 정식에 구월달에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저기 뭐냐 진주 쪽 말고는 진주 쪽은 구월 잡기가 들어가요. 팔월부터 구월 잡기가 돼서 일 년을 나요. 비싸게 받아. 진주 쪽이. 그래가지고 난방비가 겨울에 안 들어가고 진주는 팔백 평짜리가 놀랬나 보면 겨울 난방비 오십만 원 들어간다고.
한 달에?
네. 우와, 그래서 고추 농사 어떻게 그렇게 치냐고 그랬더니 그냥 위에서 이불을 덮어버리잖아요. 그래 난방비가 안 들어가. 그래서 아 그래서 애들 돈을 버는구나. 네, 그때 그래서 거기서 내가 배워서 처음에 고추를 심었어. 처음에. 그래서 그때 고추를 청양고추 지금까지 청양고추를 했는데 결국 저는 돈을 못 벌더라고요. 네, 제가 안 하면 돈이 막 이십만 원씩 가, 킬로가. 아니 한 박스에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그걸 제만 했다면 뭐 사만 원, 오만 원. 겨울벽에. 그래서 고추는 로컬용으로만 지금까지 계속 심어봤어요. 공판장을 안 내고. 그래서 이, 이 하우스를 하게 된 계기가 어땠냐면 저도 하나공단에서 공장장으로 일하고 있다가 여기 팔팔 고속도로 딱 뚫리기 전에 사사선 뚫렸잖아요. 예비로. 개통식 하기 전 이, 삼 일 전에 대형 사고를 나버렸어요. 그래서 남원에, 남원 가기 전에.
아,
블랙 아이스에서 이십오 톤 차가 완전히 작살나고. 근데 안 죽고 이렇게 살아있어요. 그래서 그때 치유를 하고 어, 치유를 하고 있다 보니까 동생이 저 아까 바깥에 센 효소닭 있죠? 그걸 가지고 돼지를 키우는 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형 아까 좋은 거 있어가지고. 정말 냄새도 안 나요. 돼지 양돈에서 그냥 일반 하우스 한 열 평짜리에서 일반 하우스에서 키웠거든요. 밑에 돼지 깔고 먹이하고 우리 축협에서 나온 그 사료 있잖아요. 그거하고 물만 천대로 희석해서 먹이기만 하면은 처음에는 한쪽에 똥 싸니까 좀 삽을 퍼서 옮겨줬는데 딱 어느 기간이 되면은 안 싸요. 오늘 아무데나 싸. 돼지가 그러더라고요. 아무데나 싸요. 그러면은 오늘 싸면 내일 아침에 가면 똥이 버실버실했어. 그래가지고 냄새도 안 나고. 그래도 그때부터 농사의 시작이 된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다가 그것 때문에 양돈 하려고, 냄새 안 나는 양돈을 하려고 이 에어하우스를 짓게 된 계기가, 그 첫 계기가 거기가 있는 거예요.
아, 양돈하려고 이걸 세- 올린 거군요.
그래서 예, 예. 여기다 이 단으로. 이거 복지, 복지돈사잖아요. 그러니까 밀폐를 안 시키고 복지돈사니까 거기 가능해서 양돈 하려고 했더니 기술센터에 서류를 멋지게 내갖고 이제 교수님이 써줬으니까 서류가 뭐 하자가 없잖아요. 썼더니 기술센터 뻥 떠버려 이제. <laughs> 왜? 아니, 자료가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모르는.
데이터가 없어.
예. 농진청에는 또 뭐 이래도 아무래도 그런 데이터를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이거 어떻게 거의 연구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이것 좀 빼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하영득 계장?
그 일본서도 자료가 없던가요?
<laughs> 아, 그 자료는 우리나라 필요가 없어. 일본은 그런 자료들이 그렇게 해요. 그렇게 키워, 일본은. 저는 효소로 키워서 자기가 직접 돼지를 키워서 샤브샤브 식당을 해요.
아.
그러면 왜 그 돼지가 왜 되냐면은 그 돼지는 냄새가 안 납니다. 그냥 보통 우리가 돼지를 삶을 때 보통 냄새 나지 말라고 다 뭐 별거 다 넣잖아요. 고추도 넣고 뭐 된장, 특히 된장 많이 넣어서 그렇죠. 그거는 그냥 맹물 있잖아요. 소금도 안 해. 딱 넣어서 넣으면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그대로 샤브샤브 그대로 먹습니다. 그래서 아, 이 돼지고기는 무조건 된다. 그래서 시, 시작한 계기가 그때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돼지는 안 되니까, 그 행정적으로 안 되니까 일단은 농사는 하우스는 비싸게 지어놓고 농사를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농사를 짓게 된 거, 계기가 됩니다. 저녁 온도를 십이 도까지 맞춰요. 그때 부직포 새 거 했어. 저기도 칠십사 킬로그램, 여기도 칠십사 킬로그램. 여기는 육 도까지 떨어져요. 그때 이천십칠 년대. 근데 여기가 더 잘 자라. 더 자, 많이 열리고. 그 차이를 느끼니까, 아, 이 하우스, 이 하우스는 확실히 잘 된다는 거를 그때부터 느끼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다른 데서 에러가 나는 거죠. 그물 이런 데서 에러가 나는 거죠. 비늘이 찢어지고. 왜냐면 그때는 이렇게 안 붙여줬어요.
기계도 있지만 이게 기계로 눌러, 인두처럼 이게 다리미 누른 것처럼 딱 두 줄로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그걸 시민회관이나 큰 회관, 체육관 있잖아요. 다 심궁구만 있는 거기를 빌려서 거기다 의뢰해서 빌려가 거기서 실행을 해갖고 와요. 그러니까 이게 오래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하우스가. 근데 그 하우스 갖고 제가 사 년 반을 버틴 다음에 무너졌어, 하우스는. 그래갖고 뭐 올라다 내려갔다 하는 건 있었지만은 하우스 직접 파손되는 거는 딱 사 년 반 만에 작살났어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어. 그러니까 건물 그때 그래가지고 여기를 운영하다 보니까 자꾸 저 잘 안 되는 게 보이잖아요. 순환 이런 거 순환 시스템이니까 그게 안 되고 있는 거 보니까 무너질 때 이 하우스를 아예 리모델링 해버린 거죠. 새로 이렇게. 이게 구조적인 거, 구조적인 문제보다 우리가 이 하우스가 무너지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 운영할 수 없는, 운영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없어요. 이렇게 갖다 줘도 아까 이렇게 보면 지을 수 있, 있다고 생각하셨죠. 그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대부분 와, 좀 기술적 아는 사람들은 와가지고 딱 둘러봐요. 아, 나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 다 망했어. 다 무너졌어요. 중국도 특히 중국 카피 잘하잖아요. 중국 여기가 많이 왔다 갔습니다. 아, 죽은 나라 가면 막 돈 엄청나게 벌어고 뭐. 근데 딱 한 번 오면은 안 와, 여기를.
왜요?
지그들이 해.
안 되니까.
아니, 지그들이 할 수 있다고 지금 보고 가갖고 딱 건물 보고 기계실 보고 다 보고 가갖고 자기가 카피하고 딱 만들어.
음.
어.
버틸 수가 없어.
이유가 뭐예요?
예?
뭐다.
이유가.
그 안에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새, 예, 새로운 이렇게 여기를 거쳐서 우리한테 저한테 짓다든가 이렇게 거쳐서 간 사람들은 그 메커니즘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데, 예?
보기는 쉽지.
그 인식이 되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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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됩니다. 가르쳐 주는데 그 사람은 그걸 못 갖고 가잖아요. 안에 있는 지식을. 그러니까 망해요.
공부도 안 배우고 그냥 거기는.
대부분 지금 예. 왜?
폰만 잡으면 된줄 알아.
예, 폰만, 예, 폰만 다 보면 다 된 줄 알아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이 하우스는. 예, 이제 시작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제가 고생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칠 년, 구 년이라는 세월을 혼자서, 여기서 혼자서 개고생을 하니까 이제 알아주는 데가 하나씩 생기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동안 노고에, 노고에 치하는 입장에서 박수 한번 쳤다. 음.
이게, 이게 재미있는 하우스입니다. 그러니까 저녁 겨울에 보통 이 하우스 토마토가 지금 기술센터나 공장 가던 기술이 최하 십이 도를 잡아줘야 된다 얘기를 해요. 그래야 유지를 하고 열매를 열고 조금 달고 가요. 잘 된 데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를 잡아. 겨울에 낮에 햇빛 가려졌다. 보습고 닦고 돌려대서 가려, 이십 도 맞춰보면 돼요. 그런 데 돈을 법니다.
아니, 걔들이 와서 직접 나한테 막 얘기를 해준다.
그러면 저 에어하우스하고 일반 비닐하우스하고 바람에 견디는 힘이랄지 이런 것이 비교된 게 있습니까?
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게요.
소리가 나.
우리가 일반 하우스는 철제 파이프에다 딱 고정시켜 놨잖아요. 탁 우박에 때리면 어떻게 될까요?
찢어지제 뽕빵 나지.
에어하우스는 에어하우스는 공기층이 버티고 있잖아요. 압력이 있어서.
아, 설, 피부같이 복원력.
예, 딱 버티고, 예, 예, 그래서 팀, 이게 탄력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 유리, 유리 일반 하우스는 딱 때리면 그냥 맞아 떨어져 밑에가 그건 뛴 거잖아요. 공간이 뛰었잖아. 얘는 공기 압이 딱 버티고 있어요. 입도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훨씬 더 안전하다. 그렇죠. 버티고 있으니까 이걸 딱 때렸을 때 땡겨나가는 그 탄, 탄력 있죠.
그럼 이 지, 지운 이후로 우박 내린 적 있어요?
진피층이 있잖아요.
없어요. 좀 내리다 말았어. 약간. 금속면은 그다가 막 차가 막 찌그러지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안 내려요. 우박이.
그 정도 우박이 왔을 때 이게 견디냐 이거지.
그거는 아무, 아무것도. 근데 돌을 던져봤어. 자갈 이상이 없어.
튕겨버려.
예.
튕겨나가.
아, 그래서 그걸 테스트해놓은 유튜브가 있어요. 칼로 찢어갖고 했을 때 복원이 딱 돼갖고 피부 되고 그런 게 있, 있습니다.
눈이 왔을 때 어때?
예?
응.
그거는 이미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십 센티미터 해갖고 안 건드리고 다 있는 거야.
눈도 빨리 녹겠네요. 그래도 뭐 공기층이라.
아, 비, 비 같은데?
비닐은 그러면 특수로 제작 주문해서 일반 비닐.
아니, 일반 비닐을 올려놓은
아까 나가서 비 안 오는 거.
그리고 작물을, 이제, 작물을 키워보면 여기 이 자리가 여기다 무를 심어놨는데 무가 이십팔 킬로그램까지 컸어요. 사진도 있을 거야, 아마. 자기 사람 키, 예, 사람 키만 해.
이십팔 킬로미터? 아!
무 청이랑 올라와 있는 게.
뭐 하나가요?
예. 근데 그 사람처럼 생겼어. 고추도 달려있어. <laughs> 그 사진.
사진을 찍어놨어?
예, 있을 거야, 아마 찾아보면.
그러면 무를 심어야지.
아니요. 그 조건이 되더라. 조건만 맞추면 그렇게 클 수 있는 조건이 되더라, 이런 생각.
그 사진 찾아 올려줘요.
예, 그 찾아서 한번 한번 카톡에서 한번 찾아보고. 네이버에, 네이버 클라우드에 있을 수도 있어.
아까 그 효소가 어떤 효소예요? 효소도 여러 가지잖아요.
이제 얘는 식물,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제가 공부를 하기를, 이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지구, 그거 뭐뭐 들어있는, 북극의 이끼와 남극 이끼도 들어있어요. 그 효소 안에 유전자가. 그러니까 이게 바나나 나무 유전자나 이런 것도 온대에 있는 야생에 있어서 제일 강한 유전자가 사십여 종의 그걸 발치해서 발효를 시켜서 만드는 게 제일 센 효소예요. 그러니까 어떤 기능을 발휘하냐면은 어느 온도대에도 미생물이 발현이 돼. 플러스 마이너스 뭐 사십 도나 오십 도 사이에서도 미생물이 살아.
저 이엠.
그럼 사장님 그거 개발을 한 거예요? 아니면은
일본에서 가져.
공장에서 나온.
아, 일본.
그게 이엠은, 이엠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엠인가 그거?
이엠은 우리는 추측에도 못 끼어.
또 말하자면 영양제인가?
얘는 변하지가 않아요. 무생물이라서. 그냥 햇빛을 안 보고 어느 신선한 온도에다가 놔둬 삼 년, 사 년 돼도 안 변해요. 보통, 보통 그런 물질들은 조금만 오래 가면 변하잖아요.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잖아요.
예.
얘는 거의 유통기간이 없어. 내가, 예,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에서 얘는 그걸 다 케어를 해요.
온도에도 관계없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작물을 쓸 때, 작물을 쓸 때 곰팡이 균 격정은 거의 안 오고 살아요. 분해 능력이 엄청 좋아. 가지고 약을 쳤을 때도 뭐 기존 치아 내지는 뭐 안 나온다든가 뭐 그 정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주.
그러면 이 농법에도 지금 효소를 사용하고 있다는 건가요?
예, 쓰도, 저 수소도 쓰고, 예, 쓰고 있고.
병충해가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 치면
네.
아니요, 근데 아니요, 그게 병충해 없어지지, 아, 아니, 기피 현상이 일어나는데, 얘, 얘를 한다고 해서, 아, 별로가 안 생기진 않아요. 생겨요. 그 생기는데 더 강하지.
약간
예.
면역성이 강하죠.
예. 스스로 이겨내는 게 훨씬 강하지.
방어 면역이 키워지구나.
예.
북한 지역 우리 종자하고
예. 저는 이걸 또 사람이 먹는 거 있어요. 파우더 형식으로 캡슐에다 먹어요. 근데 얘는 약간 뚜껑 냄새 나서 먹으면은 이제 그냥 먹은 사람은 있는데 캡슐에 담아서 먹어요. 항시 날마다.
그거 먹으면 막 달려다니고 그래요?
아니죠. 이게 이게 사람이란 게 지금은 여기 지금까지 여기도 살면서 막 안 좋은 거 좋은 거 다 먹어갖고 몸이 다 변했는데 그거 먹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낫고 그러진 않아요.
먹은 거는 기억 안 나고 그대로 되잖아요.
점점 나빠지는 것이 천천히 진화되는 것이 천천히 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너지지도 않는다는 단점이 없어요, 거의.
근데 이거를 이제 오래되면은 비닐이니까
무결점 하우스.
사과.
이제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 예
몇 년가요, 유지가?
지금 십 년 전에 십 년.
그거는 이제 그 그거는 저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비닐 회사한테 막 밀어넣으세요. 너는 왜 오 년밖에 안 쓰고 이 년밖에 못 쓴다 이렇게 밀어넣으세요. 근데 그 우리나라만 뭐 삼 년 쓰네 사 년 쓰네 이제 외국 같은 사례는 딱 출고하고 동시에 수명이 정해진 게 아니다 그러더라고요. 왜? 외부 환경에 찢어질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
저 여놈은 몇 년 썼어요?
자연스럽게 외부 환경에 그런 것들이 충격을 가해서 쓰러진 거 말고.
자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나라만 몇 년 쓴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누구한테 나왔냐? 농민한테 나온 거야. 비닐 회사에서 몇 년짜리가 아니라 농민이 이 정도 쓰더라. 예? 요놈 갈았더니 예, 실제 현장에서 쓰더라.
실제 현장에서, 실제 현장에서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보편적으로 오 년 쓰네, 뭐 칠 년 쓰네, 막 이렇게 되는 거지. 비닐 회사 자체에서 수명을 그렇게 정해주진 않아요.
이건 몇 년 썼어요?
저는 이 하우스 이거 올해서 삼 년째, 횟수로는 삼 년째.
그러면 이제 갈라면
아니요, 이제 얘는 이제 리모델 할 때 갈아요. 여기 리모델 해야 돼.
아, 리모델링이 몇 년마다 해요?
왜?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는 이 하우스 구조, 예, 개량을 해야 되냐면은, 어, 프로그램도 바꿔야 돼요.
개발.
그리고 뒤에 있는 필터링을 해야 돼. 캐퍼 필터에서 살균을 해서 들어와야 돼. 그러면 이 하우스가 이 년, 삼 년 가다 먼지 하나 안 껴있어. 내 동코는.
음, 필터를 하구나.
예. 깨끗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필터를 청소하게 교체해서 갈아주고 일 년에 한 두세 번 청소를 해주고, 그건 해야죠.
음.
인위적으로 안 되니까. 그건 해야 되고. 그러니까 깨끗하고 균이 없어. 그리고 저희가 여기다가 작년에 인삼을 한번 놔둬봤거든요. 바닥에다가. 새싹삼? 그냥, 그냥 공짜예요. 엄청 잘 돼요. 병도 안 오고 냄새도 틀려. 진짜 산삼에서 먹는 그 냄새가 맛이.
그러면 싸게 사다가 요리 놔뒀다 그렇게 팔아야지.
아니요. 근데 삼이 비싸, 씨가.
한 대에 팔십만 원씩 한다던데.
아니요. 여, 여기 농산물 사와야 되니까.
아니 지금은 대가반 거 안 사고 그 모종인 거 많은 거 그, 그런 거 사는 게 더 편해요.
예, 그걸 사와야 되니까. 하나의 뿌리에 뭐, 그러니까 그걸 사와야 돼서 좋은 창고에다 놔서 애도 휴먼을 시켜야지 또 뿌리가 올라오고 그래.
대갑해 갖고 다 나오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 또 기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할 것은 엄청나 많은데 과연 어떤 것이 돈이 될 것인가는 고민을
차라리.
고민 계속.
엄청나 해봐야 돼.
그러면 삼 년 해가지고 평, 이게 팔백 평이면 평당 오십만 원씩?
저거.
음, 평당 오십
조성비.
예. 그러면 지금은 새로운 모델로 해갖고 멋지게 나와요.
몇 년 만에 뭐 끝나냐고? 들어간 비용이.
이, 이 모델이 아니야. 더
들어간
삼 년
멋지.
비용, 들어간 비용이 몇 년 만에 끝나냐고.
됐으면
보통.
장래 플러스 나올 수도 있고.
아, 일 년이면 끝날 것 같은데.
그래요?
엄청 빠른 거니까 보통 삼 년 걸리는데.
아, 이거를 그러면 활성률이 지금
근데 실패를 안 하고 기술이 축적돼 있을 경우에 일
세 번, 남이 한 번 수확할 때 세 번 수확한다 했으니까.
예.
년이면 시설비 회복 똑같아, 나는.
그 제가
본인이
이제 우리 같은 경우 하면은 실수하고 아까 그런 경험을 겪어야 되니까 이제 어렵지.
뭘 해보냐면 여기서 자라는 속도가 일반 요건 토마토를 일반 하우스 유리온실 같이 똑같이 스타트 딱 같은 날짜 걸잖아요.
물어보니까.
여기가 훨씬 빨리 나와요.
그
이 하우스가. 그러면은 엽채류는 자라는 속도가 엄청나 커요. 잎도 커지고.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보통 절구상추 있잖아요. 포기상추 이렇게 한 포기시에 수확하는 거. 자라는 데가 저녁에 스크린 시설해주고 온도로 맞춰주는 데가 일 년에 여덟 번 수확합니다. 사십오 일.
한 달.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오 일만 당겨도 한 번은 더 심잖아. 아홉 번을 심잖아요. 그러면 어떤 차이인데? 어마어마한 차이죠. 한 번을 심어서 한 번을 더, 더 심을 수 있다 하면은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리고 하우스병이 없잖아요. 여기, 여기가 제일 조금, 조금 뭐가 부족한 거는 스크린 시설이 없는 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 그래도 그, 그거 없어도 일을 할 수 있어요. 어느 몇 시간까지는. 지금은 열두 시까지 일해도 할 수 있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어.
스크린 시술?
설치를 보장가요? 중천장.
아니, 할 수 있어요. 근데 뭐냐면은,
중천장.
그늘, 그늘, 그늘.
아, 이렇게, 이렇게.
커튼, 에어 커튼 말씀.
자동으로 앱.
예, 아니, 이제 빛을 가리는 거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그 은박지 같은 걸 했는데, 그게 왜냐면은,
아니, 에어 커튼 아니. 빛을 가려주는 커튼. 예, 커튼. 예.
아, 왔다 갔다 하는 거?
예, 그거 있으면 여름 농사 가능해요.
음.
여름 농사 이거보다 훨씬 잘 돼요.
음.
왜냐면 순환 방식이 다, 그게 들어가면 사 미터, 오 점 오 미터에 스크린 딱 설치되잖아요.
음.
그러면 위에는 따뜻하고 여기는 시원해요.
음.
그러겠다.
그러면 여름 농, 여름 딸기도 가능해요. 그러면 여름 딸기도.
음.
여름 딸기를 삼십오 도 이하면 여름 딸기가 가능하다고.
음.
딸기, 딸기 박사님께서 유지봉 씨가 그러더라고.
음.
삼십오, 삼십오 도 이하면 여름 딸기도 가능하다.
이십오.
예. 그래서 대한민국은 아직도 딸기가 최고 인기다.
딸기가
우리나라 딸기가 어디 가면 사우디에선가 하나에 만 원이랍니다.
예, 수출까지.
동남아 가면요, 요거 하나에 이만 팔천 원.
예.
하나 아래.
그러니까 만 원.
예.
하나래?
예.
예.
근다더라니까?
우리 담양도 수출, 예.
근데 동남아 왕실로 들어가. 왕실로.
아, 길거리에서 사 먹은 게 하나에 만 원이랍니다. 담양 딸기가.
담양 딸기 수출하잖아요.
아, 나는 담양 딸기 수출한다는 건 나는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여기서 수소를 할게 엔자임을 써서 수소를 딱 그 재배를 하잖아요.
예. 음.
안 썩어요.
굉장히 효소, 효소.
아까 저기 가다가 토마토 바닥에 떨어진 거 있죠?
응.
저, 저거 삼 개월 된 거죠.
음.
어머.
아.
바닥에 떨어진 거죠.
사람 먹으면 소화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뭐가 있냐면 그걸 아셔야 돼요.
소화도 잘 되고.
우리가 유기농으로 키우시, 유기농으로 키, 퇴비 하나도 안 주고 퇴비만 주고 한번 키워보세요.
엔자, enzyme이라고 E, 어, E, 이엔,
그, 그거 안 썩습니다.
아.
비료, 비료가 안 들어간 건 안 썩어요.
enzyme.
아.
아, 뭔 이유일까?
안에가 효소가 있어야 돼.
예. 아니요.
손을 잡아주는 역할,
화학 비료가
부패.
재생 자체가 enzyme이야.
들어가면서 썩기 시작했어요.
아,
화학 비료가 들어가면서 썩기 시작했어요.
음, 효소라 그래, 번역이.
들어가면서 썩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덜 썩는 이유는 고이시로 완전히 단단하게 키운 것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enzyme인데, 그 이엠, 이엠도 enzyme이 줄임말이야, 이엠.
걔들은 붙어. 예.
그래서 일본에서도 나오고.
아니, 실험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딴 놈, 마트에서 사갖고 와갖고 뭐 저기서 뭐 북광주 뭐 가바 토마토 막 선전한 거 다, 다 해봤는데 걔들 금방 썩어요.
아,
자연농법하고 거의 같다는 거야.
그게 여기서
완전 자연.
그래도,
여기는 양액 수경 재배를 하잖아요. 수경 재배를 하잖아요. 요놈 갖다 냉장고 넣어놓으면 천하무적이 되고 밖에다 그대로 놔둬도 얘는 안 썩고 말라가요. 저거 그래도 말라가도 먹어. 먹을만해요.
천연농법, 천연농법이 그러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그게
그러니까 선생님 이 말을 알아듣는 거야. 잘 적은다.
아니, 효소학을 공부했잖아요.
만들, 만들 필요도 없어. 내 거 갖다 쓰면 돼.
그러니까.
박사학위 받았잖아요.
<laughs>
보존 개발.
지금 요걸 비닐 몇 미리짜리예요?
그 원리를 금방 알아고.
어, 영 점 영이로.
이게는
영 점 영일오.
네.
물보다는 에어가 최고 나은 사람이 아니 식물한테.
여가 최고 나아요.
그럼 높이는 이렇게
아니, 어떤 자연,
그 정도 높이량 더 낮출 수도
enzyme이
이건 귀하게
있잖아요.
아니, 그게 뭐냐면은, 얘는,
버린다고.
높이와 넓이
그리고, 예.
이 안에가
대비
바람이,
귀하고,
흡여.
태풍이 많이 분 데는 나 좀
그래야
아, 그게 기술
낮춰주고,
그것이
노하우구만요.
예, 예.
음.
뭐
그러니까.
뭐냐, 눈이 많이 온다. 그럼 고를 높여.
차가 있어야 이렇게 있잖아요.
뾰족하게.
이렇게
그러면 흘러내리잖아요. 저쪽 가면은.
음.
내가 그, 예, 그래서 그런 거는 그 지역에 따라서 하우스 구조가 약간 높, 높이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야 일어서. 대신
그럼 공기 주입량에 따라서 높이를 했다 내렸다 아니요.
아니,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예, 기본 딱 한번 설정이 되면 기본 그거는 기본적으로 딱 맞춰져요.
음.
예, 맞춰지고, 맞춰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압력으로 이 압을 제, 제어를 하는 거죠.
야압을 음.
태풍이 봤을 때는 압력을 높여주고, 평상시에는 압력을 낮춰주고.
음, 음. 야압을 말씀. 음. 압으로 조절한다 말씀이시죠?
왜냐면은, 예.
겨울이냐 여름이냐에 따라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이거는 소모품이잖아요.
음.
이런 그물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 누적도가 쌓이면 나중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필요 누적도를 줄이려면 압력을 좀 낮춰줘야 돼요. 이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운영을 안 해보고 이 사람들이 그 만들어 놓은 천하무적이 버틸 것이다? 택도 없는 소리죠. 아니야. 그게 그냥 십 년이나 노하우가 그냥 지나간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다 이 하우스에 투자하고 작물에 따른 신경을 못 썼죠. 덜 썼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이제 단순하다면은 처음에는 이 하우스를 합치자마자 바닥을 청소, 소독을 한번 싹 해줘야 돼. 바닥 청소. 왜냐면 기존의 병들이 있잖아요. 작물이 들어가면 딱 맞아요. 그러면은 병충해에서 엄청 자유롭죠. 대신 여기는 나방 종류는 하나도 안 생깁니다.
미안.
예? 한번
아,
아, 일부러 아예
잡아보세요.
평소, 평소때 안 생긴다.
예. 아니, 거의 나방 없어. 여기는 나방, 그 청벌레나 이런 게 자체가 안 생겨.
시원한 공기만 내는 거야.
생기면 진딧물.
외부 공기를 별로.
땅에서 오는 진딧물. 진딧물은 집에 다 밀폐시켜서 집, 아파트 생기죠.
내가 무조건
식물만 있으면 생겨요.
뭐 외부에 안 좋은 공기가 그러니까 아까
나방만 안 생겨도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농사를 짓더라고요.
그러니까 옆집에 오면 기반하게 옆집 나방 안 생기니까.
문 열어놓으니까
일반 농장은 나방 때문에 그놈들이 벌레 다 까가지고 <laughs> 다 줄어버리거든.
이렇게 한 번에 못 들어갔어. 외부 오염된 공기가 외부로 못 들어오게
그게 장점이에요, 이게.
나방은 여기 절대 없습니다. 나방만 없어도 한 천하무적이죠.
작은 프로그램만 날파리가 있고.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서 나를 동의해가지고
저쪽에 막 그 바람이 막 나오는데 외부 공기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보내는 겁니까? 돌려서?
나한테 보여주라고 좀
아, 이거는 이거 저기 나오는 거는 기본, 아니,
아니 저쪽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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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편.
이제 과학적으로 해서 설명해 주라고.
걔는 순환이, 순환을 시키기 때문에 그렇게 세게 뿌리는 거고, 순환이 안 되면 이제 이렇게 공중으로만 이렇게.
이 공기가 나가는 게 밖에서 공기가 들어오는 거야?
예.
이 공기로.
그거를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니까.
아. 그리고 어떤 에어하우스, 어떤 제품을 생각, 그런 자체가 없어요. 최초로 도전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그런 게 어렵죠. 왜냐하면 작물은 잘 되는 건 봤는데, 세 배 이상은 나오는 건 봤는데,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갈 것인가. 나 처음에 왜 그래, 방주고추가 일본 수출하는 품목이었어요. 근데 나름대로 한, 대한민국 누가 안 해.
누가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저기 모악산 동적고추장이 있어요. 그거 계약, 계약을 해서 일본 수출하는 걸로 했었는데 또 아베 때문에 일본하고 관계가 이렇게 멀어져 버렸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못했어. 수출하다가
여기 자연의 오픈이네.
한, 한 작물을 꾸준히 하신 게 아니라 그냥.
아니 그걸 했어 했어요. 근데 뭐냐면은 지만 돈을 보고 나는 돈을 못 벌어. <laughs> 그런 게 계약 재배가 그거 있더만. 계약 단가가 뭐 딱 그 정해져 버리면은 자기 본인이 뭐 만 원을 받든 이만 원을 받든 나는 딱 그 돈값밖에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얘 안 해, 씨발 너네 잘 벌어 안, 안 해. 그래가지고 딱 끊어버린 거야.
내가 재작년에 그 나주 농업기술센터에서
죄송합니다. <laughs> 주인공 나오고.
뭐가 신기해요?
눌러줘요.
아,
느낌이 신기해요.
우와.
<laughs> 그쵸?
진짜 생, 어, 생각한 것보다 이상하네.
딱딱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푹신푹신해요. 여기 누우면 재밌겠다.
사람이 몇 명 없는데
비닐의 수명이 어떻게 돼요? 물어보면 비닐 회사한테 물어보세요 그러죠. 맞잖아요. <laughs> 비닐 회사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비닐 수명은. 아, 근데 에어하우스에서 뭐 몇 년서 십 년 이렇게 얘기하면 답답해 버리는 이유가 그가 있는 거예요.
비닐은 안 찢어지지.
아,
아니, 저 예동은 이제 이 필름을 안 써요. 직조로 써요. 영 점 삼짜리나 영 점 영이오짜리.
아, 나중에 한번 가려고.
아니요. 그게 더 외부의 충격은 더 강해. 짱짱해. 이제 이렇게 저 필름으로 필름을 천이나 실로 해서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융착을 시켜서 안 찢어지게 만드는. 그런데 이제 뭐냐면은 얘는 한번 딱 더 이상 힘을 받아보잖아요. 쫙 나가버려. 얘는 어느 탄력까지 늘어나.
네. 어, 쉽지 않지.
안 찢어져요. 그거는 당, 장단점이 있어. 근데 직조는 위에 막 걸어다녀도 상처도 안 나요. 얘는 잘못 걸어다니면 상처 나요.
어,
이런 거를 신고 올라가야 되지. 만약에 앞에 뾰족한 거 신고 올라갔다 그럼 바로 찍혀. 찢어지지는 않는데.
이것이 여기 와서 묘한 감정이 드는 게 우리나라가 미래에 이렇게 농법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요거요, 비닐 연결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하잖아요.
어떤 걸요?
예약 안 세게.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는 바닥 평탄 작업을 해놓고 작업을 해요.
예.
바닥 깔아놓고.
예, 비닐을.
예.
그래갖고 연결을 해요.
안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고 평탄해야 돼.
아, 연결이 하는 게 아니라 평탄 작업 해놓고 이제 밀착을 시킨 다음에 이제 다 체결 어느 정도 체결해놓고 이제 띄워요.
그래야 이제 위에서 비닐을 다 깔고 체결을 하고 바람을 집어넣는 거야.
그물만 채워놓고.
이 상태로 누르면 이 한 번씩 비닐을 깔아면
그러면 이제 이게 공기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밀폐가 되면 그때부터 하나씩 잡아서 가는 거예요.
항상 그렇게 이렇게 물어보면 안에 있는 거 철거 다 철거해야 돼.
다 철거하고 바닥이 저기.
이게 이제 비닐 무게가 몇 톤씩 나가니까 크레인을 불러야 되든가 사람이 많이 와야 돼.
예.
초창기 올릴 때 처음에.
안개 이렇게 비닐을 일체형으로 긴 것이 있냐 이거예요.
지금 만들어줘요. 나 초창기 때는 이걸, 예.
예? 예. 어, 이렇게 일체형으로?
지금은 왜 그래야 하냐면은 지금은 대형 하우스들이 에어하우스뿐만 아니라 일반 하우스도 대형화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들이 수요가 있으니까 이제 막 이제 해, 해주는 거예요.
어.
전에 초창기 저 있을 때는 안 해줬어. 어떤 회사 물어봐도 안 해줘.
지금 십 년 지나버렸는데 지금 많죠.
예. 이게 처음에 이 농사를 지으려고 만든 건 아니었어요. 양도한다고 했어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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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